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이번주 번지 소식에서는 게임에 대한 이야기가 별로 없습니다. 그 점 유념하시고 이번주 번지 소식 출발해봅시다. 지난번에 게임 투 기브 자선 행사를 진행하였고 201만 1025달러의 기록적인 금액을 모금했습니다. 이 기부금은 우크라이나 전쟁 피해자 구호 및 소외 어린이들을 위한 프로그램 등에 기부됩니다. 2021년 8월부터 번지는 계정을 양도해서 아이템이나 전투력을 올리는 등의 행위인 계정 boosting에 대한 약관 정책을 업데이트했습니다. 이것에 관한 것을 이번 번지 소식에서 한 번 더 확인시켜드리며 지속적으로 정책을 업데이트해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Raid Day 1 컨테스트 모드에서 연장된 시간 동안 클리어한 분들께 지급되는 데이 1 문양의 지급에 문제가 발생해서 늦어지고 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해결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월 30일에는 핫픽스 4.0.0.5가 업데이트되어 점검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30일 오전 1시 데스티니2 서버가 점검에 들어갑니다. 오전 1시 45분 데스티니2 서버가 오프라인 상태가 됩니다. 오전 2시 hotfix 4.0.0.5가 모든 지역, 모든 플랫폼에 적용이 됩니다. 게임이 가능해집니다. 오전 3시 점검이 종료될 예정입니다. 지난 hotfix로 PS4의 HDR 오류가 해결되었다고 생각하지만 혹시나 계속 발생하는 유저분들은 포럼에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려진 문제사항, 오스미마 장갑을 장착하고 사망할 시 수류탄 게이지를 잃습니다. 한 명 죽일 때와 여러 명 죽일 때 섭취 타이머의 연장이 일관되지 않습니다. 엑스박스에서 많은 충돌이 발생합니다. 라울의 행성 재료는 로테이션 되지 않습니다. 지난번 유튜브에서 번지의 여러가지 음원 등이 저작권 경고가 뜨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유튜브에서 이런 잘못된 저작권 요청을 진행한 계정을 해지시켰으며 이러한 잘못된 저작권 요청들에 대한 것은 전부 취소될 것입니다. 이는 번지의 행동이 아니며 앞으로도 OST를 사용한 창작자들에게 불이익이 가지 않도록 유튜브와 잘 이야기해 나갈 것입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